VinFast 전기 스쿠터 글로벌 확장 전략, 동남아, 인도 시장 집중 공략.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빈패스트가 전기 스쿠터를 앞세워 글로벌 확장 전략을 본격화하고 있는 배경과 구체적인 계획을 자세히 분석합니다. 일. 빈패스트가 누구인가? 빈패스트는 베트남의 대표적인 전기차, 이브이 제조사로 자동차, 스쿠터, 상용차까지 생산하는 글로벌 전기 모빌리티 기업입니다. 이. 글로벌 전기 스쿠터 전략 발표. 지난 이천이십육 년 일월 빈패스트는 전기 스쿠터 글로벌 확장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핵심은 동남아와 인도 등 다섯 개의 시장을 첫 우선 진출 지역으로 설정한 것입니다. 삼. 진출 대상 국가와 이유. 목표 시장은 필리핀, 인도네시아, 인도, 태국, 말레이시아. 이 지역들은 인구 밀집, 도심 교통 수요 증가, 전동화 전환 가속이라는 공통된 특성을 갖고 있어 전기 스쿠터 수요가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 제품 전략과 로컬 최적화. 빈패스트는 현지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배터리 교체형 전기 스쿠터 라인업을 준비하고 있으며 플래즈, 에보, 펠리즈 투, 바이퍼 등 다양한 모델을 계획 중입니다. 이는 빠른 충전 불편을 해소하고 이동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전략입니다. 오. 서비스 및 인프라 확장. 빈패스트는 단순 판매를 넘어 딜러 네트워크, 서비스 센터, 금융 솔루션, 충전 배터리 교체 인프라 구축까지 포함하는 통합 생태계 전략을 추진합니다. 육. 경제, 사회적 의미. 이 전략은 도시 공기질 개선, 교통 체증 완화, 로컬 일자리 창출, 공급망 및 제조 실익 확보 등 사회 경제적 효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칠. 경쟁과 위험 요인. 인도에서는 올러 일렉트릭, 동남아에서는 고고로와 같은 현지 강자들이 존재합니다. 또한 인프라 구축 비용과 소비자 수용 속도가 성공 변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